소란 피우지 말자.
여기가 끝이에요. 더 이상 믿을 수가 없어요. 목욕탕 가서 한번 찼는데 방수가 되지 않아요.
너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. 너 정말 이럴 거니?
말해봐요. 나한테 팔라고 한 거 맞죠? 말해봐요. 어떻게 이런 짝퉁을 팔라고 했는지 저 진짜 생각 많이 했는데 정말 모르겠거든요. 네? 말해봐요. 우리가 어쩌다 이런 사이가 되는지 말해봐요. 고객들이 모르겠어요. 진짜 모를 것 같냐고요. 내가 지난 10년 동안 개처럼 쌓아온 신뢰를 말 좀 해봐요. 무슨 말이든 해봐.
너는 뭐 때문에 이게 짝퉁이라는 거니? 다이얼 색깔 때문이야? 이거 진짜 일본에서 커스텀한 거야.
무식한 놈. 진짜 얼마나 핫한 시계인데.
그렇다고 정품은 아니잖아요.